오늘 일진이 안 좋은데? 아 진짜 나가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꼴통 새끼. 아 정말. 아 진짜 뒤졌어. 아 진짜 왜? 뽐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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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랩 했어요. 레벨 79 찍었습니다 여러분들. 대박이죠? 엄청 많이 찍었죠? 아 까리까리합니다 여러분들. 라르곤에서 넘어갔네요 여러분들. 아 미쳤다리 미쳤다리. 실화야 실화야. <laughs> 아 대박. 뚜껑 빼면 솔직히 못 끼지, 못 껴요. 아주 나이스. 이게 다 여러분들 덕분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기분 좋아졌어. 헥센 갑바를 드디어 꼈습니다 여러분들. 저 일단 거기 가야 되겠어. 나 이제 사냥 가야 되니까 로티2 한번 달려볼까요? SP약 좀 삽시다. 82니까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 걸리버로. 어? 이제 덜 아프네. 확실히 덜 아파. 아 다행이다. 이제 여기서 혼자 사냥할 수 있겠네. 어저께는 버프를 받았는데도 걸리버한테 맞을 때 아팠거든요. 나 근데 갑바 바꿨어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저 헥센으로 갑바 바꿨어요. 너무 기분 좋은 거 아세요? 헥센으로 갑바 바꿨습니다. 아 기분 개 좋아. 팬텀도 잡을 수 있나 이제? 팬텀은 못 잡겠죠 여러분들? 잡을 수 있을라나? 버프 떨어지면 못 잡을 것 같긴 한데 팬텀 한번 놀아볼까 팬텀이랑? 옆에 팬텀 있지 않았었나? 이쪽에 팬텀 있었나? 호이자! 1달아! 말 다 했네. 팬텀한테 1다입니다 여러분들. 큰일 났다 이제. 나 이제 팬텀 사냥 간다 이제. 근데 여기까지 가기에는 너무 왔다 갔다 하기가 좀 먼데? 아 너무 먼데. 절로 저 안쪽 팬텀 많은 데로 사냥 가기에는 좀 먼데. 물약을 사갖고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좀 너무 멀더라고. 여기서 사냥 조금씩 해볼까? 아주 나이스. 아 이제 팬텀 사냥이 되네. 갑바 하나 바꿨다고 팬텀 사냥이 되네. 근데 딜이 존나 안 들어가네. 아 여기 안되겠다. 딜이 너무 안 들어가요 여러분들. 딜 너무 안 들어간다. 안되겠다 안되겠다. 이거 더 오래 걸릴 것 같아. 여기는 나중에 오고, 아까 사냥하던 이제 걸리버 있는 데서 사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재밌나요? 아우, 재밌습니다. 저 지금 갑바도 바꾸고 이제 여기서 혼자 사냥도 가능해갖고, 와, 너무 재밌습니다. 헥센 딱궁 3 띄워갖고 딱 끼면 이제 걸리버한테도 피가 안 달 것 같아요, 여러분들. 1업 얼마 안 남았어. 파이팅하자. W 들어와 이 새끼야. 야, 물약을 이렇게 많이 빨아야 된다고? 당황. 야, 죽을 뻔했다. 대박이네. 와, 엄마 그냥 와, 죽을 뻔했다. 깜짝 놀래라. Nice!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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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벨업. 아주 나이스. 야, 이제 헥센 뚜껑 낄 수 있을 텐데? 있을 것 같은데? 아주 나이스. 일본도? 어렸을 때 일본도 먹기가 진짜 힘들었어갖고 진짜 되게 귀했었는데. 그리고 옛날에 그거 많이 꼈었는데, 사람들 일본도 50공짜리 맞나? 일본도 50공짜리도 되게 귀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니지, 그때는 업글 자체가 없었지 참. 그리고 나서 그 후에 업글이라는 게 나오고 나서 일본도가 제가 딱 그 경계선에 있잖아요. 오픈했을 때 NAG와 중간에 변해갔던 NAGE. Solid 뚜껑을 업글하고 옵시다. 이게 업글이 될지 안 될지가 모르겠네. 걸리버 학교, 아, 알고 계시는구나. 나 오늘 왜 이렇게 쾌쾌하냐 이거. 옛날에 이거 있었어. 업그레이드 할 때 일단은 상점 나노 갖다가 조금 조져놓고 그 뒤에 이제 좋은 나노로 하면은 뭐 나온다는 그런 썰이 있었어. 아, 이거 3 못 띄우겠는데? 재수없으면 못 띄울 것 같은데? 1도 안 뜬다. 1도 안 떠. 큰일났다. 와, 1도 안 떠. 나는 왜 몇 퍼예요? 이거 G 20%짜리인데 안 떠. 20%인데 1도 안 떠. 아, 다 날렸잖아 나노. 와, H짜리는 쓰기가 좀 아깝거든요. 이제 1 떴네. 이씨, 이거 H 쓰기는 너무 아까운데? 아, 미쳤네. 존나 안 뜨네. 야, 나 똥캐냐 또? 설마? 더 똥캔가 봐요. 아, 정말 뭐야. 나노 다 날렸네. 차라리 이 돈이면은 차라리 나노를 구입해서 딴 거를 구입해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 아, 나 이거 뚜껑 깨고 싶은데 너무너무. 와, 근데 이게 뭐야. 이제 뜨기는 떴는데. 야, 내 나노! 이거 돈 잡아먹는 기계구만. 돈도 없어 죽겠는데 진짜 짜증나네. 뭐야. 야, 이래놓고 솔직히 A짜리로 나오면은 진짜 이거 완전 저 똥캐 아니에요? 똥캐? 나는 그렇게 발랐는데 A짜리로 계속 뜨면은 나 완전 똥캐인데? 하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옛날에 엄청 극찬 많이. 야! 근데 오비 개똥인데? 오비 개똥인데? 나 진짜 똥캐 맞나봐요, 여러분들. 아, 진짜 짜증나네! 오비 개똥이네, 진짜. 이러면 갑바가 못 낀단 말이야. 아니, 개똥 캐릭이네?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옵션 바꾸는 거 뭐예요? 어떤 거야? Conversion, conver 이거예요? 이게 옵션 바꾸는 건가? 아니, 개씨야. 컨버가 근데 뭐야? 컨버가 이건가? 이게 컨버예요? 아닌데, 나 컨버가 없네. 컨버전을 어디서 구하는 거지? 아니, 기껏 뛰었는데 힘이 어떻게 하나도 안 붙었냐고. 아니, 이게 뭐야? 한번 눌러봐요? 한번 달려봐요, 여러분들? 어차피 지금 이거 똥오비인데 한번 달려봐요, 여러분들? 한번 달려? 그래, 이 새끼야, 한번 달려 하시면 바로 달리겠습니다. 몰라, 나 누른다. 이것도 깨지잖아? 나는 진짜 똥캐릭입니다. 스펙을 넣으라는데요? 나 지금 혼자 뭐 한 거야? 안 됐는데요? 스펙트럼을 넣으래요. 컨버전 맞지? 나. 제가 미안해요. 내가 잘못 그거 한 거 같아요. 미안해요. 나 업그레이드로 들어갔나봐. 미안합니다. 아! 내 눈! 아! 안 들어! 안 들어! 안 들어! 아! 눈 떠야 되는데? 눈 떠! 눈 떠! 이 새끼야! 눈 떠! 눈 떠! 눈! 아! 아! 뭐야! 돈만 개 날렸네. 아, 잘못 왔네, 심지어 또. 아, 진짜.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돈 존나 날리네, 이 미친놈의 새끼. 아, 잘못 왔네. 아, 오늘 왜 이러는 거야? 아니, 로티 1을 왜 산 거야, 이. 아유, 이 등신아. 왜 이렇게 우울하냐, 오늘. 아, 오늘 일진이 안 좋은데? 아, 진짜 나가 죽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꼴통 새끼. 아, 정말. 아, 진짜 뒤졌어. 아, 진짜. 왜? 아, 진짜 뒤졌어. 아, 오늘 진짜 되는 거 하나도 없네. 아, 진짜. 아, 여기 뭐야. 존나 머네. 반대쪽이네. 아.
아, 진짜 오늘 일진 너무 안 좋은데? 게임도 하면 안 되는 거야? 스트레스 받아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로다. 딴 생각합시다. 자꾸 지나간 일을 회상하지 마. 지나간 일 회상해봤자 좋은 거 하나 없으니까 기분 좋게 딴 생각합시다. 딴 생각. 좋았던 일, 좋았었던 일, 앞으로 좋은 일, 좋았었던 일, 좋은 일만 생각합시다. 아이.